샬롬. 어느새 한 주의 끝입니다. 어떤 한 주를 살아가고 계신가요? 지난 한 주간 우리는 준비와 행동, 대화와 선입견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국은 영원 구원에 맞춰져 있다는 것을 묵상했습니다. 그 영원 구원의 정점이 오늘 말씀 묵상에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마음에 잘 새기고 복된 주일을 맞이한다면 너무나도 귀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성도에게 말씀은 전부이어야 합니다. 성도에게 예수가 전부라는 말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축복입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열 처녀의 비유, 달란트 받은 자의 비유 등을 통해 해야 할 것들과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구원해야 할 영혼들에게 맞춰져 있다는 것을 들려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이 그렇습니다. 모든 기록된 말씀이 그렇듯 우리 모두의 삶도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 안으로 들어가야 할 영혼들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나와 내 집이 참된 은혜와 구원을 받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살아야 믿지 않는 영혼들이 하나님을 듣고 신앙생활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 묵상을 함께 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는 대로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인데 인자가 넘겨져서 십자가에 달릴 것이다. 우리의 죽을 인생에 생명이 들어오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건으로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이 사실은 결코 변할 수 없는 진리이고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가족들과 불신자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새 생명을 받을 수 있는 길은 또 무엇일까요? 예, 맞습니다. 당연히 유일한 그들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어떤 방법으로 믿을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우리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정확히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열려진다는 뜻이지요. 성도는 성경을 읽고 세상은 성도를 읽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읽는 성도를 보고 읽는 것이지요. 이제 깊이 자문하고 자답해야 합니다. 나는 가족과 그들에게 어떤 성도로 읽혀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보다 깊어지고 있는 우리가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순결해지고 정결해지는 삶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쉬울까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한 생명을 살리는 것이 쉽다면 거짓말일 것입니다. 그래서 한 성도가 정체되어 있지 말아야 하고 날마다 말씀 묵상과 기도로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마치셨을 때에 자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모르는 다른 지역 사람을 쓰시거나 당신을 모르는 사람을 쓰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정확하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새중앙 가족 여러분, 우리 교회의 표어가 무엇인지 아시지요? 가서 제자 삼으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를 삼는다는 것은 우리가 먼저 제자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제자의 삶은 멋있지 않습니다. 제자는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가는 삶입니다. 먼지 묻은 손과 발을 닮아간다는 뜻이고요. 남을 자신보다 낮게 여기며 그들을 위해 시간과 물질을 사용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하루 어떤 제자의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제자의 삶을 보여주시겠습니까? 혹 현재가 막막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쉬지 않고 일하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눈으로 보게 하실 귀한 역사의 현장을 이미 본 것처럼 믿고 기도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성도는 은혜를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제자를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된 주일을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고 그들에게 제자의 삶을 통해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길을 따라가는 나로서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가져야 하는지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끊임없이 그것이 말씀 묵상을 통해 깨달아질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구원받을 영혼들을 붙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들에게 귀한 다리의 역할을 감당함으로 그들이 하나님과 하나로 연결될 수 있는 교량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